자, 이거는 꼭 알아야 되는 거야. 나뿐이 아니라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인데, 좌표에다 우선 찍어보면 A는 이, 이고 B는 일, 이 찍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좀 이따 쓸 거야. 뭐 해볼 거냐면 이 M의 범위하고 N의 범위 가지고 정수들만 가지고 오피를 한번 구해봐봐. 그러면 M, M은 영, 일이 가능하고 N은 일, 이가 가능하니까 엠엔이 영, 일일 때, 그러면 오피 벡터는 M이 영이니까 없지. 이거는 오비가 되죠. 오비가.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 점 P는 이때 점 P는 B랑 B랑 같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 있다는 소리지. 여기 P가 지금 여기 있다는 소리. 이 경우에 두 번째 엠엔이 어 잠깐만, M과 N이 영, 이일 때, 그러니까 영과 이일 때, 그러면 오피 벡터는 이오비 벡터가 되지. 그러니까 이 점이 여기 있다는 소리야. P가 이번엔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선 되겠지. 여기서부터 요 길이, 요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P의 자취가 되겠지. P의 자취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엠엔이 이번엔 M은 다 이제 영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했으니까 일, 일하고 일, 이를 볼 거야. 일, 일일 때. 그럼 오피 벡터는 오에이 더하기 오비가 되지. 오에이에다가 오비 이걸 더한 거야. 이걸. 이거를 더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쪽까지, 이쪽까지. 자, 여기까지가 나오겠지. 여기서 이렇게 해서 P가 여기 있을 수 있지. 이렇게 나오는 소리야. 벡터가 네 번째 엠엔이 일, 이일 때, 그러면 오피는 오에이 더하기 이오비 벡터. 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 이오비 벡터 요거 길이 요거 요거 벡터에다가 오에이를 더하니까 다시 또 이만큼 올라가지. 그래서 이번엔 P가 여기 있을 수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도 가능하지? 여기서 여기 가능하겠지? 이렇게 요 범위가 된다는 소리, 요 범위가. 이렇게 되겠지? 음, 여기 가능하다는 소리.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하셔요. 요 넓이. 평행사변 넓이니까 높이가 이고 가로가 이게 삼이지. 그래서 삼 곱하기 이에서 육. 중요한 문제야. 시험에 잘 나오고, 요렇게 꼭 어, 정수들만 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이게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영하고 일이면 영하고 일 사이, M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M이 영일 때 여기야. 음, 그 다음에 M이 일이 되면 여기고, 그 사이에 요렇게 하면 다 가능한 소리지. 그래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야.